예, 반갑습니다. 트린교주입니다.
소환사의
이번에 상대할 top은 사이온입니다.
환영합니다.
사이온전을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종료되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많아가지고 좀 알려드릴게요.
소환사가 연결되었습니다.
착취, 뼈갑옷, 재생의 바람, 소생, 민첩, 최후의 저항 이렇게 드시면 돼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이가 없네요. 아니, 사이온은 굉장히 쉬워요. 왜 쉽냐면 딜교를 정면에서 해요, 사람들이. 딜교를 이 사이온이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딜교를 해요. 이렇게. 여기가 지금 다이아 2구간이거든요. 이렇게 딜교환을 해. 상대 스킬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딜교환 하니까. 저게 와드가 사이온이면 이렇게 딜교한단 말이에요. 착취를 모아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3, 4 이렇게. 아, 사이온 어딨지? 이렇게 뒤로 돌아가요. 뒤로 이렇게. 뒤로, 뒤로, 뒤로. 위치를 잘 잡아야 돼요. 위치를. 이렇게 일자로 있으면 안 돼요. 일자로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사이온은 밀어 넣어야 돼요. 바깥으로 나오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라인으로 밀어 넣어야 돼. 이게 기본적인 두 번째 웨이브. 두 번째 웨이브 딜교. 이거 두 번째 웨이브 먹었으면은 상대가 지금 3렙갱 올 거예요. top으로. 그거 인지만 하고 있으면 돼요. 아시겠죠? 다시 딜교할 때 보여드릴게요.
퍼스트 블러드.
아, 큰 거 놓친 거 조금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조건 맞더라도 그 뭐야, 권투 선수 뭐죠? 그런 거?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그런 거 좀 파고 들어가야 돼, 얘는. 이렇게 파고 들어가서 상대 뒤를 노려야 돼요. 아, 진짜 하지마, 씨. 아, 근데 이거 킬각도 보여드렸어야 이거 완벽한 그거였는데. 팀원에겐 소환사님이 필요합니다. 탈주. 아, 이렇게 되는구나. 페널티를 받을 수 있구나. 그리고 첫 템은 이걸로. 첫 템 티안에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이득이야. 내가 죽어서 지금 이득이 아닌 것 같지만 스카너랑 사이온이 노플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닭내장이요? 근데 그거 안, 처음에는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닭내장을 안 먹어보신 분들은. 저희 때는, 그러니까 왜 그 얘기가 나오냐면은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는 조류독감 시기였어요. 여성분들은 알지 모르겠지만 그 사회에서 병 있는 닭들, 그런 닭들은 폐기 처리되는 게 아니고 첫 번째로 군대에 다 들어가요. 군대로 들어와요. 군대로. 군인들이 그걸 먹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그거 먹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삶아서 먹거나 튀겨서 먹으면 괜찮기 때문에 군인들이 그런 걸 다 받아요. 바깥에서 그 조류독감 걸려서 몇십만 마리 그거 한 거 다 군인들이 먹습니다. 그 닭 많이 들어오면은 그 닭 내장 먹어요. 탈주 한 번 하면 안 받아요. 모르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이거 탈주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밀어 넣어줘야 돼요. 이게 기본적인 딜교환입니다. 되게 쉬워요. 이렇게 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이길 수 있어요. 라인전을. 이 스택을 쌓고 대기를 해요. 스택 대기. 스택 대기. 그래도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치고 들어가야 돼요. 깊숙이. 아, 저건 좀 큰데? 아니야. 사이온이 힘든 이유는 뭐냐면 제 라인에 박혔을 때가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사이온을 힘들어할 때는 그 뭐지? 내 타워에서 허그를 할 때가 힘들어요. 네, 맞아요. 4,000원치 사면은 맛이 없고 3,000원어치가 적당해요. 이렇게 되면은 왜 딜교환이 이길 수 있냐면은 상대 mana가 거덜이 금방 나요. 4stack을 쌓고 상대 뒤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쳐요. 웬만하면 미니언하고 일자로 있지 마시고, 그리고 다시 타워로 밀어줘요. 이렇게. 상대가 킬을 먹었다 하더라도 라인의 주도권은 제가 가져올 수 있어요. 이렇게 미니언하고 일자로 있는 게 아니고 빠져 있어야 돼, 바깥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이렇게 한 대 치는 거는 이 착취를 계속 모으려고 치고 있는 거예요. 착취. 보세요. 상대가 킬을 먹었다 하더라도 35개에 60개예요. CS는. 그러니까 저렇게 단단하고 저런 챔피언들은 챔피언 특성상 뭐야? 왜? 누구야? 개꿀? 그 다음에 첫 템을 저는 티아멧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갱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배우실 거면은 그걸로 하시는 게 나아요. 어떻게 라인전 하는지 포지션. 트린이 힘들 때는 아까 제가 와드를 박아드렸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여기 지금 이 라인, 지금 이 라인으로 있으면 트린 그 사이온 못 이겨요. 그러니까 밀어주는 거야. 이 좁은 포지션에서 놀면은 절대 못 이겨요. 그래서 맞더라도 일단 치고 나가는 거예요. 맞더라도. 여기서 뭐해? 방금 있었는데? 집에 갔나? 여기 있구나. 그래서 계속 밀어주는 거예요, 라인을. 이렇게.
지금 제가 때리는 거는 착취. 이거를 계속 쌓고 있는 거예요. 착취. 4stack 되면은 가서 계속 괴롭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친구는 왜 제가 라인전을 이기냐면은 그 개미가 이렇게 뭐 음식을 먹을 때 한 번에 이렇게 폭딜로 먹는 게 아니잖아요. 야금야금 씹어 먹잖아. 조금씩 미세하게 티 안 날 만큼. 나도 마찬가지야. 죄송. 그렇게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사이온이 되게 세 보이지만 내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갉아먹을수록 쟤는 mana가 달아지고 결국에 라인 주도권은 내가 가지고 오게 되는 거예요. 이거 다이아 여기서 이런 강의하기 쉽지 않은데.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로 부캐로 하는 게 아니고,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얘. 너무한 거 아니냐? 잠깐만. 왜 나한테 계속 오는 거야? 상대가 왜 메가리가 없냐? 상대가 왜 메가리가 없냐? mana를 다 썼거든요. 제가 미니언을 주기적으로 몰아줬고 그 미니언을 먹기 위해서 스킬을 쓰다 보니까 상대가 힘이 빠진 거야. 그러니까 사이온은 이런 식으로 일자 대치가 아니고 파고 들어가서 스택이 쌓일 때 파고 들어가서 뒤에서 때려줘야 돼요. 고정딜은 어떤 말이에요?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늦어가지고 내일이나 좀 주말? 주말에 해드리면 안 될까요?
내일이나 주말에 말씀해 주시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한 거를 그걸 해드리려고 해요. 킬댓 그거 진판 왜 졌는지 그런 거 아까 전에도 해드렸거든요. 아예 날 잡아가지고 저희 트린 유저분들이 왜 졌고 어떻게 이겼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아마 프로그램에 넣을 것 같아요. 와, 또 오네. 와, 지독하다. 지독하다, 지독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템을 왜 이렇게 갔지? 그리고 top 2차까지 원래 전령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누누가 전령을 어제 풀었네요. top 2차까지 계속 갈게요, 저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탁구님은 언제 전역하셨어요? 되게 많은 걸 잘 알고 계셔가지고. 와, 3명이야? 와, 뭐야 이거.
그러니까 이런 딜교 자체가 다 그거예요. 착취 터뜨리려고. 착취 지금 23개. 제발. 제발 help me. Help me. 바로 먹을까? 그쵸. 경험 차이예요. 아마 저분은 그러니까 사이온이 OP라고 한다고 해도 챔프의 경험이 없으면 없는 사람들이 약간 사이온이 버스 캐릭이라고도 많이 해요. OP 챔피언인데 안전하고 카운터가 없으니까 티모가 나오든 블라디가 나오든 경험이 없으면은 또 없는 대로 좀 어려워요. 캐릭 자체가. 와, 무섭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깜놀했다. 지독하네요, 진짜 스카너 쟤는. 지독하다. 지독하게 탐합하네. 2100원 돈 모자른데. 2100원, 2300원이구나. 이걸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트린이 좀 괜찮은 게 초반에 주도권을 가지고 오면은 끝까지 사이드 라인의 주도권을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지면은 못 가져와. 그래서 좀 티어가 올라갈수록 안 쓰지 않나 싶습니다. 카밀이 되게 좋아요. 좋긴. 카밀이 되게 좋아. 미드 3명, 사이온 1명, 사이온 노궁. 끝났네요. 사이온 영상.
드락사르도 가긴 가는데 효율 때문에. 수고하셨습니다.